안녕하세요. G마켓 성공셀러의 판매 현장을 찾아가 꿀팁을 따드리는 꿀따러가지의 고유리입니다. 이 여름 대프리카로 불리는 대구에 왔습니다. 오늘은 G마켓에서만 월 매출 1억 원을 달성한 침구류 제조기업 예가로드를 만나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곳 대구를 닮은 뜨거운 열정으로 이불에 인생을 건 사나이가 계신다고 하는데요. 저랑 같이 가보시죠. 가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가로드가 어떤 기업인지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예가로드는 고객의 수면과 건강을 연구하는 침구류 제조 전문 기업입니다. 트렌드를 반영하면서도 안정된 소재를 사용하여 믿고 잠들 수 있는 안전한 이불을 만듭니다.
오, 수면 건강을 연구하는 기업이라니 더 전문성이 느껴지는데요. 이불이 삶의 질을 바꾸는 보증템 중에 하나인데 그냥 막 아무거나 살 수는 없잖아요, 대표님.
좋은 침구만 있다면 어디서 누워도 편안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예가로드는 1인 가구부터 4인 이상 가족 단위까지 다양한 고객군을 타겟팅한 제품을 만드는데요. 침구는 피부와 호흡기에 밀접하게 닿는 품목이기 때문에 검증된 소재로만 제작하고 있습니다.
아, 고객 반응이 어떤지 궁금해집니다.
판매 측면에서는 특히 코로나 이후 비대면이 트렌드가 되면서 판매량이 많이 늘었습니다. 또 최근에는 집콕이 하나의 문화가 되면서 편안한 침실 환경을 조성하고자 하는 수요가 늘어서 매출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오히려 더 기회가 된 셈이네요. 카테고리 특성상 계절적 요소도 많이 작용할 것 같아요. 여름에는 어떤 제품들이 많이 팔리나요, 대표님?
말씀드리기 전에 유리씨, 혹시 모스프리 제품이라고 아시나요?
네? 뭐요? 모스프리요? 네. 그게 뭐예요?
뭐냐면 모기가 싫어하는 성분을 사용한 소재를 모스프리 제품이라 하는데요. 화학성분 모기약 대신 친환경 섬유 기피제를 적용한 원단으로 그저 펼쳐 덮기만 해도 모기가 접근하는 방지가 있습니다. 또 면의 20배 이상 쾌적한 hemp 소재를 활용해서 여름에도 쾌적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 냉감 소재, 침대 패드, 시어서커 제품, 알레르기아 캡 제품들이 많이 구매하십니다.
대표님, 저 바로 사겠습니다. 저희 모스프리 하나 주세요. 주세요! 주시라고요.
네!
<laughs> 아니, 이불 한 번 사려면은 손품, 발품을 엄청 파는데 예가로드에서 만든 제품이라면 벌써부터 믿음이 갑니다.
네, 이처럼 저희 예가로드는 기능성 원단의 지속적인 연구 및 개발을 통해 내구성을 높이고 합리적인 가격대의 제품을 제공함으로써 시장 변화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유연성이 강점입니다.
저도 한번 이렇게 둘러봤는데 와, 정말 이 품질에 이 가격이라는 게 말도 안 돼요. 진짜로. 그 비결이 뭔가요?
비결이 궁금하신가요?
궁금해요!
바로 온라인 판매 전략이 있습니다. 구매 고객은 언제 어디든지 저희 제품을 편하게 구매하시고 저희는 오프라인 매장 운영에 따르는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물류 CS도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있어 구매 고객님들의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가로드 올라운드네요. 아, 정말 알짜 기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랑거리가 화수분처럼 나오는데 판매는 어떻게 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저희 예가로드는 온라인 판매가 주력입니다. 30여 개 온라인 판매처를 활용하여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니, 30여 개 그렇게나 많아요?
네, 그 중에서도 G마켓은 대단히 만족도가 높은 온라인 마켓인데요. 최근 G마켓에서만 월 매출 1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요즘 더 이불에 인생을 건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와, 아니 1억이요? 한 달 매출 1억?
네네,
와, 자부심이 진짜 상당하시겠는데요?
그렇습니다. 기획부터 생산, 판매까지 저희 직원들과 합심한 노력의 결과고 G마켓에서도 많은 지원과 소통의 노력을 기울여 주셨습니다. G마켓은 여러 오픈마켓 중에서도 판매자를 위한 툴과 풍부한 프로모션 참여 기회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판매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요즘 같은 어려운 시기에 대체 어떻게 하면 그렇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건가요? 대표님, 저도 한번 수제자로 받아주십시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저도 받아주세요. <laughs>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죠?
궁금합니다.
다음 이야기는 자리를 옮겨서 진행하시죠.
아, 밀당.